제육십육 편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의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시편은 아주 오랜 시간 수많은 사람을 통해 읽고 또 기도하고 또 찬양했던 고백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사부 파트로 나누어서 부르는 성가가 있기 전부터 곡 없이 불렀던 것이 시편인데요. 현대교회 예배에서는 주로 찬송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설교에 더 많은 중점을 두는 경향이 큽니다만, 잘 생각해 보시면 천국에 가서 누가 설교하겠어요? 천국 가면 찬양 외에는 없거든요. 마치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가장 제일이 사랑이라 했던 것은 이 땅에 사니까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런 거죠. 근데 하늘나라 가면 믿음도 소망도 이제는 필요 없는 것이, 우리가 소망하던 천국에 갔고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죠. 그러니까 거기는 사랑밖에 없는 것처럼 천국에 가게 되면 아마 찬양을 제일 많이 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뭐 무시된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만큼 찬양이 차지하고 있는 그 역할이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초대 기독교의 교부인 성 어거스틴이 회심하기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참 독실한 기독교인으로서 그 아들을 잘 교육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방황하는 삶을 살죠. 살고 있던 아내와 이별하고 십육 세의 처녀를 새로 맞아들이려고 할 때 어느 별장에 그가 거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라는 찬송의 찬송을 듣고는 그의 마음에 큰 감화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죄악된 생활을 다 청산하게 되었고, 그만큼 찬양이 우리에게 주고는 영향이 참 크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럼 여러분, 찬양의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무엇 때문에 찬양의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감화를 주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까요? 크게 두 가지라 생각하는데, 하나는 누구를 찬양하느냐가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누가 찬양하느냐입니다. 오늘 본문은 감사와 찬송을 권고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 있는 영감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연 만물 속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능력에 대하여 찬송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사건들을 종합해서 지금 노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를 들으시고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서 드러나고 있는가? 첫 번째 보면 이 절에 그 이름에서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찬양을 누구에게 하느냐? 하나님께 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받으시는 그 임재 속에 있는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될까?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그 영광의 임재가 있는 곳은 여러분, 그것이 바로 다른 것이 아닌 하늘나라의 경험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이 드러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또 말합니다. 거룩 속에서 나타납니다. 거룩의 원래의 뜻은 분리입니다. 무슨 분리일까요? 속된 것과 분리, 구별, 격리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은 본질상이며 거룩이고 또 도덕적 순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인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 얼굴을 한번 보고 싶다고, 참 모세도 어, 하나님이 얼마나 친했으면, 그렇죠? 그런 대화를 할 수 있을까? 하나님 뭐라고 그러죠? 네가 내 얼굴 보면 넌 죽어. 그런 의미예요. 내가 지나간 다음에 뒷모습만 보라고 하셨어요. 뒷모습만. 아, 그 뒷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아무도 모릅니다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감히 갈 수 없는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화목 제물이 되어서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그 특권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을 통해 영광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 들고서 겉으로 거룩 거룩이 아니고요. 아, 뭐 오늘날 뭐 예배를 드려도 자유롭게 드리는데, 여러분 우리의 복장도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지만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올 때 이게 다른 거예요. 여러분, 다른 종교, 그것이 뭐 절이던 아니면 저 저쪽 산에 있는 사원이던 무슬림 뭐 회, 그 회당이던 다 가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그들을 그들이 섬기는 신한테 갈 때 커피잔 들고 가는 사람 보셨어요? 예배당 안에, 그들이 드리는 예배당 안에 커피잔 들고 들어가는 사람 없어요. 근데 희한하게 기독교만 커피잔을 들고 들어가도 뭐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이런 핑계를 대는 사람이 오늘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나올 때 우리가 정말 최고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 거 마땅합니다. 왜? 하나님이 모든 신 중에 가장 뛰어난 신이시고 왕 중에 왕이신데 말이에요.
오늘 이상하게 변질되고 있는 기독교의 모습 속에서 기독교인도 거룩하지 못하고 교회도 거룩하지 못한 모습들을 발견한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어느 종교를 가도요, 그들이 모시는 신 앞에요, 감히 함부로 가지 않습니다. 아, 서부 가보세요. 서부는요, 거긴 프리 에이전트잖아요, 다. 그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배 드리는데 슬리퍼 신고 가고 짧은 바지 신고, 그 날씨가 따뜻하니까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부에 있는 사람들이 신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신사라니까요. 동, 서부 가보세요. 어유 저렇게, 예? 이게 뭐 그걸 따지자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에 감히 함부로 이렇다 저렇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만약에 목사가 말이죠, 아, 내가 편하게 옷을 입고 설교한다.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왜 안 받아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그런 기준이 있긴 하지만 스스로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경건의 어떤 모습, 거룩거룩 그거를 강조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와야 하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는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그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한 우리의 마음의 자세와 삶의 태도가 거기에 다 함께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 하나는 권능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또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죠. 지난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도 그렇지만 구약 성경이 시작되면서부터 그 역사, 인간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일하고 계세요. 이 세상이 무질서의 세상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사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투쟁의 역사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구속사의 역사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이 어디예요? 가장 하이라이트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분명하게 나타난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영광인데, 하나님의 궁극적 영광은 인류로부터 죄를 도말하시는 데 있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성취되었다라는 것, 인류를 죽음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것, 여기에서 하나님의 궁극적 영광이 드러납니다. 아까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여러분, 이 인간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의 차이점은 하나님은 구속하시는 분, 그래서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있었던 많은 환난이, 연단이 있었으며 그러한 훈련을 통해 이스라엘을 강하게 만드셨다. 시편 기자는 자기 자신을 볼 때도 이 연단을 통해 나를 강하게 하셨다.
라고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교회에서요, 예배 전에 하는 찬양을 준비 찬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게 얼마나 신학적으로 잘못된 용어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나와 드리는 첫 우리의 모든 것은 예배에 마찬가지, 예배의 시작이에요. 찬양이 예배의 시작이라는 거죠. 여러분, 시편 보면 준비 찬양하다가 시편 기자가 이제부터 시작합니다라고 한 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첫 마디부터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찬양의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준비 찬양이라는 것은 아예 사라졌어요. 좋은 일이죠. 팔십 년대는 다 준비 찬양. 준비 찬양 웜업 시켜야 된대요. 웜업이 안 돼도 하나님은 찬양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인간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하나님 무슨 웜업이 필요하겠어요? 인간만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십오 절 보면 찬양과 경배를 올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시편 기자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과 또 찬양의 이유를 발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제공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한번 묵상해보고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이월이 얼마 안 남았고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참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내게 주셨던 것이 언젠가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오늘 구 절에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었고 다시 소생함을 얻었다는 고백입니다. 마치 환난 속에서 신앙의 성숙을 얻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이 로마서 오 장 사 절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그래요. 환난은요, 나로 하여금 인내케 해요. 왜 인내할까요? 하나님을 기다리기 때문에 인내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인내하다 보면 나를 연단시키는 거라는 거죠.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시고자 하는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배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에 의하여 허용된 고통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섭리를 깨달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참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누가 고난을 좋아하겠어요? 누가 환난을 좋아하겠어요? 그러나 그 고난 뒤에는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고난 뒤에 오는 축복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십 절에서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다 그랬습니다. 자, 은이라는 광물은 뜨거운 불로서 수없이 재련합니다. 그런 과정을 이 거쳐야 은다운 순결함을 얻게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의 순결함은 어디서 올까요? 그냥, 그냥 평범하게 신앙생활에서 순결함이 오지 않습니다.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 우리의 모난 부분을 깎아내십니다. 환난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매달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안 될 그러한 형편을 만드셔서라도 우리를, 우리의 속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잘 돼도 하나님의 손길이요, 지금 일이 풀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일만이 아니고요. 아, 그래, 내 안에 아직도 나의 이 모난 모습을 하나님께서 깎으시려는구나. 그래서 어, 쇠가 쇠를 가는 것처럼, 영어로 iron sharpens iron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 쇠도 쇠를 통하여 나를 깎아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작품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이건 뭐 나쁜 의미가 아니라 마치 그물에 걸린 고기처럼 인간의 무력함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되고 그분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 깨달으라는 충고입니다. 그러면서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다. 이 말씀은 압박과 억눌림 속에서 시련의 짐을 져봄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는 수치도 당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이름 때문에 수치를 당해본 적이 있나요? 예수 이름 때문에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나요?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언제 예수 이름 때문에 수치를 당해보겠어요? 우리는 수치 당하면 어떡하죠? 제일 먼저 감정이 상해가지고요, 토라지거나 삐지거나 싸우거나 욕하거나 가십하거나 다 그런 식입니다. 근데 언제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한다면, 여러분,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순간이 아닐까요? 그걸 지금 시편 기자가 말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수치는 우리의 신앙의 표현이잖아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벌거벗어 돌아가신 것, 여러분, 그건 이 세상 사람들은 수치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사람을 살렸습니다. 인류를 구원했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라는 불과 물이 여러분 과다하면 인간의 생명을 파멸하듯이 인간의 파괴를 가져오는 무서운 이 두 가지 요소는 하나님의 연단의 그릇이 되기도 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고통과 어려움을 통한 연단의 목적이 무엇일까? 결국 축복의 문이 열리게 하신다는 약속이 숨겨져 있습니다. 무엇이 숨겨졌어요? 약속이, 약속. 이런 연단과 고통을 지나간 성도의 찬양은 어떠할까요, 여러분? 이걸 다 경험한 그 성도가 하나님께 나와 찬양할 때 찬양은 어떤 찬양일까요? 옆에 누가 앉았던 누가 뭐라 그러던 하나님 앞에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의 눈물뿐만 아니라 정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마음이 얼마나 크겠냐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런 연단과 고통을 지나간 성도의 찬양뿐만 아니라 바로 아까 서론에 말씀드렸던 이런 찬양의 능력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첫 번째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두 번째는 누구죠? 누가 찬양하는 거예요. 누가 찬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연단과 인내와 훈련을 통해 소망을 맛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너무 감사해서 찬양하는 그 사람의 찬양을 통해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찬양에는 수직 찬양이 있고 수평 찬양이 있어요. 수직은 하나님을 그냥 올려드리는 찬양이에요. 수평은 뭘까요? 누군가가 하나님을 경험해서 은혜 받은 것을 남에게 전달해주는 찬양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예배의 형식을 쭉 보시면 이제 그렇게 바뀔 겁니다. 항상 처음에 시작 찬양은요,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되어야 됩니다. 수직 찬양입니다. 그러면서 예배 중간에는 누군가 은혜 받은 찬양을 통해 그 찬양을 고백하기도 하는 수평 찬양이 있겠지만, 이 두 가지가 우리의 개인의 삶에도 있어야 되고 예배도 있어야 되고 교회도 있어야 되고 우리 믿는 기독교 공동체 모두에게 이 두 가지의 찬양이 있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찬양의 힘이 어디서 납니까? 누가 어렵고 힘든 우리가 부르는 찬양도 찬송가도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고통 중에 하나님이 나를 건지신 걸, 그걸 어느 순간 내가 찬양할 때 내가 그와 비슷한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광야길을 걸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가운데 그 광야를 경험한 사람이 썼던 찬양이 내게 와서 큰 감화를 줄 때 있잖아요. 하나님의 찬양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나 찬양하는 건 아닙니다. 아무나 성가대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그 신앙의 고백이 있는 사람들이 노래 잘한다고 성가대 하는 것도 아니고 노래 잘한다고 찬양팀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찬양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부르는 모든 찬양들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회중이 부르는 찬양이나 성가대원이 부르는 찬양이나 찬양팀원이 하는 찬양이나 이런 건 다 영적인 것입니다. 그 찬양을 통해 누군가에게 은혜를 끼치는 찬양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쇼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십칠 절에 내가 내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내 혀로 높이 찬양하였도다. 과거에 내 입으로 남을 욕하고 불만을 터뜨리고 불평과 부정적인 입이었다면 이제는 그 입이 변하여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 입이 변하여 기도한다고 고백합니다. 그 입이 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입이 변하여 승화된 찬양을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좋고 나쁘고 힘들고 어렵고 기쁘고 슬픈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그 찬양의 고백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참 환난이 있지만 인내케 하시고 인내를 통하여 연단을, 연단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소망함을 허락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찾았으며 찬양했으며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변하여 찬양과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승화되는 더 성숙해지는 우리의 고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우리 기도합니다. 우리 미주 성결교단과 또 우리 뉴멕시코 이덕재 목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또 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